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법의 총설에 등장하는 불교에 대한 소태산 대종사의 관점, 그러니까 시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법의 총설에 불교에 대한 두 가지 관점을 소태산은 말씀해 줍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요, 불교는 무상대도라고 하시면서 그 진리와 방편이 호대하다, 이렇게 평을 합니다. 그러, 그러면서 또 둘째 단락에서는요, 과거의 불교는 그 제도가 출세간 생활하는 승려를 본위한 조직이라고, 조직으로 되어 있다고 하시면서 혁신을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이, 이 두 단락으로 살펴보면은 소태산의 불교관은 먼저 불교 가르침은 무상대도라고 전제를 하면서 그 제도는 혁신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이러한 불교에 대한 두 관점을 종합해서 셋째 단락에서, 이제 마무리죠. 셋째 단락에서 법신불 일원상을 축으로 하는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 그 새로운 종교인 미래의 불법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교법의 총설 첫머리를 보면은 그 종교의 근본 원리가 본래 하나라는 그 어떤 그 종교 일반의 설명에 앞서서 불교는 무상대도라는 주장을 첫머리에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이신 불교는 위가 없는 그 무상, 위가 없는 큰 도, 큰 도인 무상대도라는 것을 먼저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은 세계의 모든 종교의 현상 속에서 불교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 불교라는 무상대도의 시각을 필두로 세계 종교의 전반을 살펴보시는 겁니다.
이게 즉 교법의 총설의 종교에 대한 시각은, 종교 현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불교를 위시한 세계 종교의 융통을 추구한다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 석가모니에게, 석가모니 부처님께 연원을 이렇게, 이렇게 정하고 또 불법을 주최하겠다는 역사적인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종경 서품 이 장과 원불교 교사의 교법의 연원 중 일부를 종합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태산 대종사 대각을 이루신 후 여러 경전을 열람하신 후 원기 이년경에 금강경을 보시고 나의 안바는 옛 성인들이 또한 먼저 알았도다 하시고 모든 경전의 뜻이 대개 적절하여 별로 버릴 바가 적으나 그 중에도 진리의 심천이 없지 아니한 바 그 근본적 진리를 밝히기로는 불법이 제일이라. 석가모니 불은 진실로 성인들 중에 성인이라 하시며 내가 스승의 지도 없이 도를 얻었으나 발심한 동기로부터 도 얻은 경로를 돌아본다면 모든 일이 은연중 과거 부처님의 행적과 말씀에 부합되는 바 많으므로 나의 연원을 부처님에게 전하노라 하시고 장차 회상을 열 때에도 불법으로 주체를 삼고 모든 교법도 마땅한 바를 따라 응용하여 완전무결한 큰 회상을 이 세상에 건설하리라고 내정하시게 됩니다. 또 원기 사 년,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입니다. 음력 시월 육일에 법인기도를 해제하시면서 이때 불법에 대한 선언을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품, 대종경 서품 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배울 바도 부처님의 도덕이요 후진을 가르칠 바도 부처님의 도덕이니 그대들은 먼저 이 불법의 대의를 연구해서 그 진리를 깨치는 데에 노력하라. 중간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그 근본적 진리를 발견하고 참다운 공부를 성취하여 일체 중생의 해복 두 길을 인도하기로 하면 이 불법으로 주체를 삼아야 할 것이며 뿐만 아니라 불교는 장차 세계의 주교가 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미루어 볼 때 교법의 총설에서 불교는 무상대도라로 시작되는 그 의도는 교법 총설 시작할 때 불교는 무상대도다 이렇게 이 말씀으로 시작하는 소태산 대종사의 의도는 바로 불법, 불법을 주체 삼겠다는 그 어떤 의지요 경륜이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소태산은 교법 총설에서 불교의 진리와 방편이 호대하다는 점을 대종경 서품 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불법은 천하의 큰 도라, 참된 성품의 원리를 밝히고 생사의 큰 일을 해결하며 인과 이치를 드러내고 수행의 길을 갖추어서 능히 모든 교법에 뛰어난 바가 있나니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불법이 무상대도라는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첫째, 성품의 원리를 밝혔다는 것. 또 두 번째는 생사의 큰 일을 해결했다는 것. 세 번째는 인과의 원리를 드러냈다는 것. 그 다음에 수행의 길을 갖추고 있다는 것. 이 네 가지로 설명을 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이렇게 무상대도인 불법을 주최하겠다 하시면서도요. 또 교법의 총설 두 번째 단락에서는요. 출세간 본위의 재래의 그 불교 제도에 대해서는 비판적으로 그 문제점을 제시하십니다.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는 불교보다는 불법을 배우자 이런 말씀도 하시고요. 또 초기에 그 교명을 논해 볼 때 만법을 연구하는 만법 연구회가 아니라 불법을 주최하는 불법 연구회, 연구회, 연구회가 돼야 된다는 그러한 말씀을 하신 걸로 보아서 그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불교라고 말할 때는 어떤 제도적인 관점으로 주로 말씀을 해주시고 불법이라고 말할 때는 그 가르침을 중심으로 말씀해 주시지 않은가, 이러한 경향으로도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라는 말, 말은 불법의 가르침의 약칭으로 불법, 이렇게 말씀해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서품 십오 장에서, 대종경 서품 십오 장에서요, 불법에 대한 선언을 하시면서 무엇을 밝히냐 하면 미래의 불법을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불법은 재래와 같은 제도의 불법이 아니라 산업공상을 여의지 아니하고 또는 재가 출가를 막론하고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불법이 될 것이며, 부처를 숭배하는 것도 한갓 국한된 불상에만 귀의하지 않고 우주만물 허공법계를 다 부처로 알게 되므로 일과 공부가 따로 있지 아니하고 세상 일을 잘하면 그것이 곧 불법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요, 불법 공부를 잘하면 세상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될 것이며, 또는 불공하는 법도 불공한 처소와 부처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불공하는 이의 일과 원을 따라 그 불공하는 처소와 부처가 있게 되나니, 일이 된다면 법당과 부처가 없는 곳이 없게 되며 부처의 은혜가 화피초목 내분망, 뇌급만방하여 상상하지 못할 이상의 불국토가 되리라. 이 내용을 이렇게 집약을 해보면 미래의 불법은 재래와 같은 제도의 불법이 아니라 소태산 대종사께서 표어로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말처럼 불법시 생활, 불법이 곧 생활이고 생활이 곧 불법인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의 불법이요. 동정일려 영육상전하는 불법이요. 처처불상 사사불공하는 불법이요. 무시선 무처선이 되는 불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의가 드러나는 불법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미래의 불법은 무엇인가를 사실은 교법의 총설에서 명시하고 계십니다. 교법의 총설 셋째 단락에서 명시하시죠. 어떻게 우리에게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냐면요. 첫째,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신다. 첫 번째 규정을 딱 합니다. 두 번째, 사흔, 그러니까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사흔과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의 사막을 신앙과 수행의 강령으로 정한다. 미래의 불법이 무엇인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종교의 교지도, 이게 모든 종교의 교리와 제도도 이를 통합 활용한다. 바로 이것이 소태산 대종사가 추구하는 미래의 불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은 소태산 대종사께서 말씀하시는 불법 활용이라는 것도 바로 교법의 총설의 마지막 단락인 이것을 말하, 말하는 것이고요. 불법을 시대와 대중화 생활한, 생활하자는 것도 바로 교법의 총설의 결론, 결론, 중심이요 결론인 이 마지막 단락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미래의 불법은 바로 소태산 대종사의 대각에 의한 불법입니다. 미래의 불법은 바로 소태산의 불법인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에게 있어 불교는 한편으로는 무상대도로 주체 삼아야 할 대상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제도화된 불교로서 혁신의 대상입니다. 이를 종합해서 소태산 대종사는 교법의 총설에서 무상대도인 불법을 주체 삼아 미래의 불법인, 미래의 불법을 뭐라고 했어요? 아까요? 일원상을 축으로 사은 사막으로 펼쳐지는 것이죠. 일원상에 바탕한 사은, 사은과 사막으로 과거의 제도화된 불교를 혁신하여 통합 활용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불교를 주체 삼아 모든 종교의 교법과 교리도 하나로 융통하고 또 수도와 생활이 둘이 아닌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 시자, 신자가 되자는 것이 바로 소태산의 경륜이요, 미래의 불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불교는 무엇이냐 하면은요, 일원상을 축으로 하는 미래의 불법이요, 소태산의 대각에 의한 일원상의 불교요, 일원상의 종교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태산의 교법의 총설 마지막에서 말씀해 주신 것은 바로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자는 것인데, 이것을 불교적 차원으로, 차원에서 살펴본다면 미래의 불교, 미래의 불법으로서 일원상의 불교요, 일원상의 종교라는 것이 바로 핵심일 것입니다. 오늘은 교법 종설에 등장하는 불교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